여러분들, 안녕, 꾸에요. 오늘 말건, 불고기 피자, 치즈김치, 볶음밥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으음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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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mm -hmm. Yeah. you 네 여러분들 오늘 불고기 피자랑 치즈 김치 볶음밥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음식들 곧 찾아올 테니까 또 지켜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여러분들 안녕. 끝.